인터넷 주소가요, 브라우저 싱크예요. 브라우저 BROWER 브라우저 싱크 끝에 .io라고 쓰시면 돼요. 브라우저 io라고 쓰시면 됩니다. sync io. 자, 이 브라우저 싱크라고 하는 게 뭐냐면요, 원래 이제 Node.js 자바스크립트에서는 Node.js라고 하는 아이가 있어요. 어제 우리가 설치했던 사이트 주소가 nodejs.org라고 사인했던 이곳이죠. 자, 뒤에 버전은 뭐 크게 신경 안 쓰겠습니다만 어쨌든 다 동작을 하니까 큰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왼쪽에 아이를 설치를 하셨다면은 여러분들이 shell 프로그램에다가 node 한 칸 띄우고 -v라고 입력을 하시면 이렇게 버전이 나와 있습니다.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 우리가 할 라인은 여기 있는 브라우저 싱크라는 사이트예요. 자, 이 브라우저 싱크는 사실은 우리가 쓰는 에디터, 요 VS Code라고 하는 이 에디터에도 동일한 기능이 내장이 되어져 있습니다. 내장됐다기보다 plugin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브라우저 싱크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설치를 하실 수 있어요. 같은 아이예요. 근데 이제 브라우저 싱크를 VS Code를 이용해서 설치를 하시면 우리가 원하는 기능이 안 나와요. 왜냐면 이 기능 자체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냐면 단순하게 오른쪽 아래에 있는 우리가 이 버튼 누른 거, live server라는 버튼 눌렀던 거랑 같은 기능이에요. 지금 우리가 할 것도 똑같은 기능인데, 자, 여기에 약간의 기능을 추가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npm install -g라고 써있죠. -g browser sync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요 내용대로 그대로 이곳에다 쓰시면 돼요. Npm install -g browser sync. 자, install이라는 글자가 너무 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i라고 줄여도 되고요. 대시 g가 아니라 뭐 대시 대시 글로벌이라고 하셔도 똑같아요. 네. 이것저것 테스트를 해본 결과는 global을 full name으로 대시 대시 global이라고 쓰는 게 조금 더 속도는 빠르더라고요. 미세한 차이긴 한데. 자, 엔터를 치시면 설치가 되실 건데 아마 몇몇 분들은 설치가 안 될 겁니다. 이유는 여기 있는 글로벌이라는 요 개념 때문인 거거든요. 자, 그래서 누가 안 되냐면 맥을 쓰시는 분들은 이게 안 돼요. 앞에다가 Sudo라고 하는 글자를 붙이셔야 돼요. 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앞에 sudo, 윈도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sudo라는 글자를 붙이면 안 됩니다. 요 차이가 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맥을 쓰시는 분들은 앞에 sudo라고 먼저 쓰고요. 아닌 분들은 그냥 npm install global browser sync 하고 엔터 치시면 됩니다. 그럼 윈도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바로 컴퓨터에 설치를 하게 될 거고요. 맥을 쓰시는 분들은 아까 sudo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기 때문에 뭘 하냐면 비밀번호를 입력하라 그래요. 컴퓨터 비밀번호 입력하시면 돼요. 노트북이나 뭐 맥에 쓰는 컴퓨터 자체 비밀번호. 자, 그러고 나서 엔터 치시면 됩니다. 자, 비밀번호는 당연히 보이지 않겠죠. 아무것도 반응을 안 합니다. 자, 그러면은 위에 뭔가 주르륵 뜨는데 여기 npm 1 어쩌고저쩌고 써있는 이 내용이 설치를 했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이 중에 보시면 저희 컴퓨터는 C 드라이브의 user라는 곳에 해당하는 컴퓨터에 쭉 해서 이 경로에다가 브라우저 싱크를 설치했습니다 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자, 정말로 설치가 되었는가를 확인을 해보자면, 자, 여기다가 브라우저 싱크 하고요. 뒤에다가 대시 대시 버전. 자, 그리고 키보드 엔터 치시면 브라우저 싱크에 대한 버전을 알려주게 됩니다. 자, 이 브라우저 싱크를 설치를 하신 거예요. 여러분이 여태까지 프로그램을 설치한다라는 개념은 인터넷 들어가서 앱을 다운받아서 설치하시는 개념들 많이 알고 계셨을 거고 그렇게 쓰셨는데, 이 브라우저 싱크 같은 경우는 개발자용이고 개발자들이 쓰는 기능이다 보니까 굳이 뭐 아이콘을 제작을 하고 뭘 하면은 메모리가 더 많이 차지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다 날린 거예요. 그러니까 개발자들은 이런 식으로 그냥 설치를 해요. 간단하게 뭐 새로 나온 기능이 있어? 설치해보지 뭐. 이게 다예요. 대신에 이제 좀 차이를 설명을 드리자면, 자, 우리가 VS Code를 통해서 앱을 설치할 때 어떻게 합니까? 왼쪽에 들어있는 여기 plugin에서 여기서 설치를 하잖아요. 자, 이 plugin 요 extension이라고 하는 요게 일종의 우리가 식으로 얘기하면 앱스토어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안드로이드나 뭐 애플에서 운영하는 앱스토어인데, 똑같이 Node.js라고 하는 아이는 자바스크립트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는 아이고, 그 자바스크립트 기반의 Node.js라고 하는 아이도 앱스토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Node Package Manager라고 하는 이 npm이에요.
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npm이 앱스토어다. 그래서 앱스토어를 통해서 뭘 하겠다? 설치를 하겠다. 그리고 어떻게 설치하겠다? 컴퓨터 자체에다 설치하겠다. 대시 G가 컴퓨터에 설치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무엇을 설치하겠다? 그냥 브라우저 싱크라는 걸 설치하겠다. 이렇게 그냥 기억하시면 돼요. 다른 거 없습니다. 그럼 이 대시 G를 안 붙여도 되나요? 대시 G를 안 붙이면은 여러분이 지정되어 있는 여기 현재 써있는 이 디렉토리 있잖아요. 이 디렉토리 내부에다가만 설치를 해요. 즉 컴퓨터에서 내가 C 드라이브에 설정해 놓고 C 드라이브에 뭔가 작업을 해야 되는데 지정된 폴더가 아닌 곳에 설치한다. 이 얘기는 모든 사용자가 쓸 수 있다는 게 아니라 해당하는 그 디렉토리 내부에 있는 사람만 쓸 수 있다는 거죠. 제한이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자, 그래서 당장은 우리가 그런 게 아니라 컴퓨터 자체에다 설치를 하려고 대시 G라는 옵션을 붙인 겁니다. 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앱스토어를 통해서 설치를 했는데 컴퓨터에다가 브라우저 싱크를 설치했어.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럼 설치를 했는데 설치된 거를 확인하는 게 버전으로 확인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어떤 기능을 하는 거고 어떻게 쓰는 거냐. 자, 이 브라우저 싱크라는 사이트에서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스크롤 아래로 쭉 내려가시면 뭐 별의별 게 다 있는데 그냥 쭉 건너뛰시고, 자, 여기에 이러한 어떠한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자, proxy 이런 거는 너무 헷갈리니까 신경 쓰지 말고, 자, 이 부분만 볼게요. 자, 이 부분에서 보시면 브라우저 싱크를 이름 그대로 스타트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얘기죠. 네, 그냥 브라우저 싱크를 수행하는, 동작하게 만드는 명령어예요. 우리가 포토샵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포토샵 아이콘을 클릭하는 게 이 스타트라는 명령어라는 거죠, 단순히. 그리고 우리는 여태까지 VS Code로 오른쪽에 있는 Go Live라는 버튼을 눌렀지만 이제 우리는 여기 서버라는 것을 수행하겠습니다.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뒤에 대시 대시 files라고 하는 것은 어떤 파일이 변화가 될 때마다 뭘 하겠습니다. 서버가 동작하는 것을 감지하겠습니다. 어느 기준으로 서버가 동작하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예요. 자, 여기는 그래서 요거 말고 다른 걸 제가 쓸게요. 그리고 매번 파일이 바뀔 때마다 우리가 라이브 서버 같은 경우 어떻게 자동으로 변했잖아요. 우리는 얘도 똑같이 자동으로 변하면 굉장히 편리할 테니까, 자, 옵션을 하나 더 걸을 건데요. 자, 조건이 있습니다. 무슨 조건? 우리가 쓰던 방식과 똑같이 해당하는 이 CSS와 HTML과 뭐 다른 아이들을 포함시킨 누구 index.html이 있는 이곳을 기준으로 자, 이곳을 기준으로 보신 것처럼 index.html에 들어있는 현재 위치를 기준으로 뭘 할 것이다? 바로 shell 프로그램을 동작시킬 것이다. 아까는 아무 데서나 입력을 했지만 이번엔 정확하게 해당하는 이곳 shell에서 CLI에서 동작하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목록 보면 index.html에 들어가 있죠? 저는 이 shell 프로그램으로 쓰는 걸 좀 더 편하게 생각해서 이걸로 쓰는데 너무 이것저것 중구난방으로 켜져 있으면 힘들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VS Code에서 누구 상단에 있는 터미널에 New Terminal을 누르시면 하단에 이렇게 똑같은 CLI가 켜져 있을 겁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이 shell 프로그램을 bash로 바꿔놨기 때문에 bash로 쓰시면 되는 거고, 저 bash 안 바꿔놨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인 터미널을 다른 것으로 바꿔놓고 쓰시면 되겠죠. 아니면 저는 그냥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기 위해 얘로 켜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경로에서 자, 뭘 할 것인지 동작을 해볼게요. 아까 보셨던 브라우저 싱크, 브라우저 BROWER WSER sync 한 번 더 혹시 모르니까 확인하고요. 자, 다른 디렉토리인데도 불구하고 확인이 되죠. 대시 V가 입력을 했으면 다른 데서도 확인이 가능해요. 이제 저는 브라우저 싱크에서 대시 대시 start, 대시가 붙었는가? 안 붙는군요. 대시가 옵션이라서. 자, start, 그 다음에 대시 대시 서버. 자, 서버를 시작하겠다. 그 다음에 파일도 확인하겠다. 이때 아까 그 브라우저 싱크에서는 CSS 디렉토리라고 설명이 되어 있었는데 우리는 여기다 이렇게 쓸게요. 별, 별, 슬래시, 별, 점, 별.
즉 모든 디렉토리, 여기 안에 들어있는 모든 디렉토리가 뭐든 관계없이 바뀌었다면 변화를 감지해서 서버가 동작하게 해라, 이 얘기하는 거고요. 실시간으로 동작해서 확인할 거니까 우리는 watch라고 쓸 겁니다. 근데 뒤에 쓰는 것보다는 watch는 해본 결과는 앞에 쓰는 게 좀 더 낫더라고요. 자, 요 files와 요거는 하나의 세트예요. 요게 세트이기 때문에 앞에다 써주셔야겠죠. 자, 요 명령어를 뭐 기억하시든지 메모하시든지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복사는 컨트롤 C가 아니죠. control insert입니다. 그래서 브라우저 sync start server watch files 하고 엔터 칩니다. 빵. 자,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뜰 거고요. 윈도우 쓰시는 분들은 창이 하나 뜨는데 이거 취소 누르면 안 먹어요. 그 다음부터 허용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쓰던 방식과 동일하게 서버가 동작을 합니다. 굳이 라이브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돼요. 안 눌러도 됩니다. 자, 뭐 똑같은 건데 굳이 왜 이걸 했느냐? 자, 지금부터 보시면 현재 상태에서 아까 있던 CLI 얘 지금 꺼지지 않고 있어요. 컨트롤 C를 누르시면 꺼져요. 그러면 여러분 다시 재동작 하셔야 돼요. 꺼지면 서버가 끝난 거예요. 끝난 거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 Eternal 해가지고 192.168.100.250:3000. 자, 요게 중요합니다. 이 주소를 복사할 겁니다. 컨트롤 C 아닙니다. Shift, 아, control insert지. Control insert 해가지고 자, 복사해서 똑같은 여기 인터넷 창에다가 localhost라고 안 쓰고요. 요대로 붙여볼게요. 자, 복사한 그대로 엔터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똑같은 페이지로 이동하죠. 다르지 않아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러분의 스마트폰 또는 여러분의 타블렛을 꺼내세요. 그리고 인터넷 주소창에다가 똑같이 입력하세요. 단 조건이 있죠? 와이파이가 여러분이 쓰시는 컴퓨터랑 같아야 돼요. 괜히 뭐 LTE나 5G가 빨라서 그걸로 해요. 안 먹습니다. 그럼 동일한 IP 환경.